인천시가 지역의 군부대를 부평구 일신동에 집적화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현재 이와 관련해 지역 주민 지원책을 구상 중에 있는데 지난 10일 인천시가 지역 주민들과 만나 현재 구상 중인 지원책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네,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이야기 나눠보죠. 이재필 기자, 인천시에서 구상 중인 이 지원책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지난 10일 인천시가 부평구 일신동 주민들을 대상으로 현재 진행 중인 부평구 군부대 주변 지역 활성화를 위한 기본 계획 구상 용역 중간 보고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용역에는 주민들을 위한 지원책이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공개된 내용을 정리해 보면 우선 지역 군부대 통합으로 교통 발생량이 늘어날 것에 대비해서 도로 확장 등 교통 개선 대책을 수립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2차로인 북아 고가교를 4차로로, 북의 고가교를 4차로로 확장하는 방안이 대책에 포함이 됐는데요. 사업비는 약 343억 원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무허가 공장 및 난개발 지역에 대한 현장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 군인과 주민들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체육시설 건설도 내용에 담겼는데요. 이제 만성적으로 제기되던 주차난 문제 해결을 위해 공영 주차장을 신설하고 주민들을 위해 공원을 조성하는 내용도 활성화 대책에 포함이 됐습니다.
예, 그런데 주민들의 제1 요구사항은 군부대 내 헬기장 이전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내용은 없습니까?
네, 현재 일신동 군부대에는 이제 군 비행장도 자리하고 있죠. 지역 주민들은 수시로 오가는 헬기의 소음과 고도 제한에 따른 재산 피해를 가장 큰 문제로 지적해 왔거든요. 그런데 이번 용역에는 군 비행장 이전에 대한 내용은 담기지 않았습니다. 단, 군 비행장을 이용하고 있는 닥터 헬기, 그러니까 위급한 환자들을 이용하는 헬기 있지 않습니까? 그 닥터 헬기가 군 비행장을 이용하고 있는데 이 닥터 헬기를 이전하는 방안은 이번 용역에 활성화 대책으로 언급이 돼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이 바라는 군 비행장 이전 계획은 아니죠. 때문에 지역 주민들은 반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군 비행장 이전은 국방부의 합의가 필요하고 옮길 대체 부지도 필요한 만큼 인천시 입장에서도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주민 합의 이끌어내기 참 쉽지 않아 보입니다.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민들의 제1 요구사항이 진전이 없죠. 그리고 여기에 최근 부천시가 오정동의 군부대를 이곳 일신동으로 이전하는 계획을 추진하면서 지역 주민들의 반발도 더욱 거세지고 있는데요. 주민들은 제대로 된 지원책 하나 없이 일방적으로 사업을 추진한다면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군부대 이전을 막겠다, 이런 입장입니다. 주민들의 동의를 어떻게 얻어내느냐가 이제 관건인데요. 이 문제를 각 지자체들이 어떻게 풀어나갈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재필 기자였습니다.